내가 하는 일이 특수한 일인지 몰라도 많지 않은 나이에 많은 암 환자들을 만났었다. 그러면서 다른 사람의 암이 초기에 조기 발견되어졌다고 하면 정말 다행이라 생각하며 잘 이겨내실 것이라고 응원도 해드렸다. 그러나 내가 막상 암에 걸려보니 내 암은 초기 암이나 말기 암이나 큰 차이가 없었다. 내가 느끼는 피로도는 극에 달아 있었던 것이다. 남의 암은 회복 가능성이 50%만 넘어도 정말 다행이라 생각하며 환호성을 질렀다. 그런데 내 암은 만에 하나만 남아도 걱정이 되고 초조해지고 고민에 쌓이게 되는 것이다. 만약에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는 것이다. 아직 완전히 끝난 싸움이 아니다. 이겼다고 승리의 찬가를 부를 때도 아니다. 그냥 작은 믿음을 가지고 이겨보려고 발버둥 치는 것이다. 이겨보겠다고 매달려 보는 것이다. 그런데 그 매달림의 불안과 초조의 매달림이 아니라 기쁨과 감사의 매달림으로 한다면 후회하지 않을 것 같다. 그래도 지금 이 순간에도 행복하노라 말할 수 있기 때문이다.